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귀농 인사를 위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 이름은 강영재라고 하고요. 올해 나이는 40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2학년과 1학년 자녀를 둔 아이의 아빠이기도 합니다. 저는 충남 논산시로 21년도 작년 말에 귀농을 했고, 작물은 딸기를 재배할 예정에 있습니다. 논산으로 귀농을 한 가장 큰 이유는 논산이 고향이기도 하고 현재 어머니가 논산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리고 논산이 딸기 재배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역의 특성을 활용하면 딸기 재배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귀농지로 논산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저는 직장생활은 미국계 회사에서 2년 정도 근무한 뒤에 일본 오사카에 있는 본사에서 파견 근무를 6년 반 정도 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와서 한국 지사를 만들고 지사에서 7년 정도 근무한 후에 생산기술과 품질관리 팀장으로 직장생활을 마쳤습니다. 귀농은 21년도 3월경부터 귀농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5월경에 귀농을 결심을 했습니다. 고맙게도 아내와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줘서 쉽게 결정할 수 있었고요. 5월부터는 귀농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시작을 했고 농진청에서 진행하는 농촌 인적자원개발센터의 화상 강의를 들으면서 회사 생활을 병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8월부터는 장기 휴가를 활용해서 현장 실습 교육에도 참여를 했고 12월까지 WPL 장기 교육을 포함해서 교육 시간을 약 400시간 정도 이수를 했습니다. 교육 포털에 등록되어 있는 공식 교육 이외에 작년 9월부터는 논산 상월면에 있는 딸기 마이스터 강영식 교수님으로부터 주 2, 3회 농장에 출퇴근하면서 육묘부터 수확, 출하까지의 다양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초기에는 강원도 원주에서 논산으로 출퇴근을 해서 많이 힘들기도 했는데요. 강영식 교수님께서 진심으로 그리고 열성적으로 가르쳐 주셔서 정말 많이 배울 수 있었고 그래서 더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마 강영식 교수님의 교육을 받아보신 분이라면 강 교수님의 그 열의와 열정은 충분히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농업을 통해서 충분히 지속적인 영농생활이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고 딸기 재배를 꼭 해봐야겠다는 결심으로 21년도 12월 31일자 기준으로 퇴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현재는 22년도 상반기 귀농귀촌 주택지원사업에 대한 사업 대상자로 선정이 되어서 사업을 추진 중에 있고요. 방송통신대학교 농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이기도 하면서 논산 농업대학 딸기학과에도 재학 중에 있습니다. 지난 4월 18일부터 하우스 시설 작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낮에는 하우스 공사 확인하면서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함께 작업도 진행을 하고 있고, 저녁에는 방통대 화상 강의, 그리고 매주 목요일 저녁에는 논산 농업대 수업으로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진행하다 보니까 조금 버겁기도 하고 그런데요. 매일 새벽까지 준비하고 공부하는 게 좀 일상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내일 내 것을 준비하는 일이라서 한편으로는 기분이 좋기도 하고요. 좀 뿌듯하기도 합니다. 현재 짓고 있는 제 하우스는 오연동 하우스이고요. 07-연동-1형을 기준으로 직접 설계를 했고 현재 시공 중에 있습니다. 재원은 측고 5m, 그리고 동고는 반몽골 높이를 포함해서 7.5m입니다. 하우스 시설에 대한 내용하고 시공 관련 내역은 현재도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어서 정리가 되는 대로 시공 1일차부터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유는 저의 영농일지를 기록하기 위함이기도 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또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귀농귀촌 정책자금 사업 대상자로 선정된 이후부터 연동형 시설하우스에 대한 정보가 많이 부족해서 저 역시도 많은 고민과 실수를 범했는데요. 저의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떠한 일을 하였고 왜 귀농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농업인이 되고자 하는지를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때로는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많은 도움을 받고 또 저 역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농장 이름은 자연을 담은 자담 딸기 농원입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서툴지만 저 역시 꾸준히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